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희 영화 뉴노멀 팀이고요. 오늘 개봉일을 맞아서 이렇게 관객분들을 뵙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왔습니다. 저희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오셨거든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저희 감독님부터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노멀의 연출을 맡은 정범식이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자리 꽉 채워주시고 환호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뉴노멀의 보석 같은 존재 우리 배우분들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노멀에서 기진 역할을 맡은 표지훈입니다. 아, 또 정원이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 초록색이 너무 예쁘네요. 동원이 핑크랑 섞여가지고 초록색이 너무 예쁜 것 같고 저희 뉴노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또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드리지만 그렇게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많이 무섭지 않으니까요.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화 뉴노멀에 이렇게 개봉식에 와주셔서 첫날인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얼굴이 이렇게 밝게 보여서 더욱더 반갑습니다. 뉴노멀 정말 저희 배우님과 감독님과 한 씬 한 씬 열심히 찍었고 또 이렇게 개봉까지 와서 너무나도 기쁘고요. 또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또 댓글들, 힌트 이런 게 필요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영화 뉴노멀 재미있고 또 스릴 있게 오늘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뉴노멀에서 어, 승진 역을 맡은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정말 많은 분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셨는데요. 일단 우리 우주총동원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다 같이 많은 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만든 작품이니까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열 구 번이요. A열.
A열 구 번, 네, 이쪽 앞으로 잠깐 나와주세요.
저는 G열 팔 번. G열 팔 번. 네, G, G, G. 네, I.
G열 팔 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A열 오 번이십니다.
하나, 둘, 셋. H
H열 사 번 계시나요? 아, 없다고 합니다. 네.
H열 십일 번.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저희 감독님분들 없어서 한 장만 찍겠습니다.
D열 십이 번이요. A, B, C, D, D열 십이 번.
D열 십이 번 있으신가요?
B가 아니고 D. D, D.
D열이요, D열, D가 아니라 D.
D.
D, D, A, B, C, D.
D, D.
네.
여기요. 여기, 여기.
네, 저희가 이건 저희 공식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동원. 잠시만요. 동원. 저희 일단 좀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동원. 자, 이쪽으로 가실게요. 이쪽, 이쪽. 동원 씨. 예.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동원 어디가? 동원 씨는 어디가?
어, 잠, 잠시만요.